셋. 안녕하세요, 눕눕입니다. 오늘은 데드레일이고요. 노편집 영상입니다. 그리고 이거 녹화 겁나 많이 했어요.
여기서
아, 나.
명, 이름이 나온다면 장 이용사는 첫 혁신입니다.
얍. 어, 자, 에그 연다.
뭐야, 실은, 네.
야, 에그, 에그 차에다가.
야, 잠깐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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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열지 말봐. 잠깐만, 저기 셰프 하나 두고 열어. 차라리.
아, 잠깐만, 요따가, 셰리프에다가 두고 열어올게.
줘봐, 줘봐. 눌러와, 줘봐. 쉘프 쪽에 파는 데 있잖아. 거기다 두고 팔아야 돼.
오케이.
만약에 뭐, 가 나온다면 바로 팔아줘.
자, 이,
저기, 오케이, 오케이. 아, 잠시만. 잠시만, 내가 할게. 오케이. 그래서 열어, 열어.
아.
에이? 네.
어차피 이 분마다 한 개라서 나는 저기 기차 저기 밑둥이에 있으면 안 돼. 왜냐면 요거 날라가가지고. 야, 단무지야, 너가 운전해줄 수 있냐?
아,
단무지야, 너가 운전해줄 수 있음?
근데 거기 안에 있으면, 안에 있으면 안 떨어져. 가끔.
그래? 일단 그럼 나 뭐 사?
어? 석탄.
오케이. 디리리리리리리리 장 아니 야. 자, 하나를 삽니다. 그리고 너 집어넣어요. 자,
빨리 안 나와라. 응.
본명 트롤이 겁나 많았어.
쉘프에서 상자깡 해볼게. 야, 쉘프에서 한번 상자깡 해볼게. 상자.
또 나왔어?
어, 나왔어.
중급이야, 작은 거야, 아니면 겁나 큰 거야?
가는 거야. 사는 거야. 에이, 좀비 떴어, 좀비.
에헤이. 야, 기차에다 열어놔가지고 우리 팀으로.
야, 아니야, 지금은 연료 안 돼. 연료 안 돼. 연료 안 돼. 야, 저기에 내가 있는 공짜 연료 하나 갖고 올게. 저기, 뭐, 옆에 마른 동물이라고 어쨌든 해전투라고 있거든?
어.
그거 갖고 올게.
오케이. 자, 저의 직업은 그 에그 어쩌고저쩌고 어쨌든 그거고요. 부활절 때 깼어요. 영상 안 찍을 때.
이거 저, 저거? 아, 우리 둘이.
어.
내가 그때 뭐, 나, 나 혼자, 나랑 다른 사람이랑 할 때,
그리고 어. 너랑 위더였나 아니면은 너랑 핸섬 가이였나?
했어, 유에프오 챌린지 공짜,
핸섬 가이였지? 유에프오 너 얻었었어?
어, 나 전에 했었어. 공짜 연료.
오, 뭐야. 회전 조각.
이름 없다, 이거? 이름 없는 아이템이야, 이름.
없어? 없는 템인데 왜 있음?
이름 없어. 아, 이거? 그냥 Easter egg 같은 거? 야, 그래서 에그 한 번 더 까보고, 그 다음에 뭐 무법자 안 나온다?
어.
그럼 그냥 버리. 그냥 가자.
오케이. 자, 그리고 모르실, 모르실 분을 위해서 설명해드리자면, 요, 요 에그 어쩌고저쩌고 어쨌든 이 직업은 이분마다 에그를 소환해서 그걸 까면은 몹이 나오는데 우리, 우리를 도와줘요. 그리고 팔 수도 있어요. 사기임. 자, 일단 못 갔나? 오, 요, 나왔다, 나왔다. 소형대게.
에그, 에그, 어, 쉐드 페더 두고, 이제 이거 산탄으로 뽕뽕뽕. Oh my god.
제발. 어.
어, 이렇게 나왔는데 좀 벽이 꼈는데?
어, 꼈어?
아, 그쵸.
오케이, 오케이. 팔아, 팔아. 삼십오 벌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머지 이걸로 이제 석탄 두 개를 사는, 아니, 두 개 더 사는 거야. 너가 석탄 한 개를.
자, 이러면은 이제, 자, 여러분들 보셨죠? 우리 팀도 팔 수가 있어요. 이거 나중에 너프 먹겠지? 야, 이, 그래?
아니?
한정이라서 그런가?
이거 뭐, 뭐, 워낙 쓰레기.
한정이라서 그런가?
쓰레기야, 그냥. 우리 이제 출발하면 될 듯.
오케이. 출발.
어?
야, 기다려봐, 야, 기다려봐.
이제 출발하면 될 듯.
출발!
야, 이거 초반에 스타트가 좋다.
출발해?
아니, 에그, 에그 하나만 더 까고 가실? 에그 하나만?
오케이.
이 분에, 이 분에 한 개씩 에그랑, 에그가 나오는 거야.
십 분 하면 다섯 개임. 다섯 개 싹 다 무법자 나오면 얼마일까?
지금 디스코드 상황이 지금 니를 욕하고 있는데?
그래?
어.
보면 안 돼, 보면 안 돼, 보면 안 돼.
어, 어, 어,
내 본명이 있을지도 몰라.
어, 있어, 분명 있어, 있어.
오, 안 봤다. 오, 나왔다, 나왔다. 야, 중간이야.
어, 아, 힘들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et's go!
야, 그냥 다음 밤까지 버틸래? 다음 아침까지 버틸래?
아니, 아니, 그러게.
늑대인간. 야, 야, 죽여.
기다려봐, 기다려봐. 뽕, 뽕.
야야야, 겁나 비싸겠다.
너는 이제 내 터널이야.
어, 너 뭐, 야, 너 뭔 직업일리, 뭔 직업이리게 왜 이렇게 빠르냐? 늑대인간이야?
늑대 인간이.
와, 총 나도 하나 사줘.
어? 십오 분은 못 사.
아, 그래? 늑대인간은 얼마였더라?
오케이, 가자.
오케이.
늑대 인간. 샷건, 샷건 두 발로 늑대 인간은 컷.
출발! 늑대인간 얼마였더라? 야, 늑대인간 얼마지?
이제 리볼버가 삼십오 원이야. 늑대 인간 이십 원.
멈추라고 하면 멈춤.
어. 아직이야, 아직이야. 매일
출발.
저기 제너레이터인가 건스미스인가 저기 털다 멈춰. 제너레이터인가 건스미스인가 어쨌든. 역시 신과 찹이야. 찹 세 방이면 좋겠이야. 아, 근데 늑대인간 많이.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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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아, 나도, 오,
야, 뱀술. 야, 에그, 에그.
오, 뭐, 총 두 개 나왔어? 어, 석탄 챙겨가, 석탄 두 개. 아, 뭐야, 뱀술이네. 아, 네, 뱀술이었어. 횃불 하나 챙겨가기.
가자. 어, 나도 횃불 하나 챙겼는데.
근데, 그 편집, 무편집본으로 올릴 거야? 편집을 무편집본?
어.
어, 음. 그건 내가 봐도 살짝 아니다. 자막이랑 달라. 아니, 저기 자막은 달라.
자막은 너?
그러면서, 그러면서 내가 잘못한 게 뭔지 좀 봐야지. 이름을 말해라. 일단 한 개면 돼요.
도치에 머리 집어넣기. 출발!
출발.
뿌뿌. 갑시다. 데드레일 레
야, 그거, 야, 양심적으로 편집을 해라. 살짝 조금이라도 괜찮으니까.
오케이. 멈춰봐라. 그냥 가? 오케이.
어, 멈춰, 멈춰. 닭털이네. 닭털, 닭털. 멈춰. 주망 버리기. 주망 버리기.
그럼 내가, 그럼 내가
응.
컷 편집을 할 거거든, 그러면.
뭐라고? 잠시만.
그럼 내가, 오케이, 오케이.
야, 나 이어폰이 끊겼어.
그러면은 내가 이따가 컷 편집을 하게 될 거거든. <gasps> 어, 어, 이따가 내가 컷 편집을 하게 될 거거든?
뭐라고? 어.
그래가지고, 말해도 괜찮아, 이제.
응. 아, 이거 말해. 잠시만. 뭐냐, 이거 이어폰, 잠시만. 나 아무것도 가져가. 잠시만.
오케이.
조금만 기다려봐. 나 이어폰이 문제가 있는 것 같아. 이어폰이 안 돼. 아, 망. 아, 너 목소리 잘 못 들을 수 있다, 지금.
오케이. 야야야.
응.
붕대 세 개 있음.
잘 안 들려.
붕대 세 개 있음.
근데 세 개?
어, 챙겼어.
잠시만.
어, 나갔네요. 잠깐 기다립시다. 오, 왔다.
오, 됐다, 됐다. 이제 잘 돼. 너 누나 체력, 너, 너 그거 하나 막, 그거 붕대 하나 써.
붕대, 오케이. 잠깐만, 그럼 기차 가서 쓸게.
응. 어, 너 체력이 반토막 있는데? 가자.
야야야, 은조, 너 붕대 하나 챙길래? 너?
챙길래. 뭐가 많다.
잠깐만, 그러면,
이 준비 버리고. 어, 은조각상 버리고.
잠깐만.
황금 접시 고치고. 이거 하나 버리고.
자, 붕대, 너도 하나 먹어.
그리고,
오케이. 폭탄 너.
어, 석탄 좀 쓰고. 오케이, 됐어. 이제 가자.
오케이. 자. 야, 지금부터 만 미터까지 좀 빠르게 갈래?
어, 응. 어, 아니야, 아니야, 준비물. 근데, 이제 분명 말해도 돼? 컷편집 할 거야? 그냥?
컷편집 할 거긴 한데, 겁나 편하게 하진 마.
내가?
컷편집은 할 건데, 본명, 본명 겁나 많이 말하진 마.
이게 내가? 응. 아니야, 안 말할 거야. 어쩌다가 한 번 실수할 때, 그것만.
오케이.
근데 솔직히 필요 없는 내용이냐 컷 편집하는데.
예, 인정.
멈춰, 멈춰. 셰리프다. 저기 총 있어. 오케이, 앞에 좀비 마을도 보여. 살짝.
에그 안 나오나? 왜?
어, 그러게 너 왜 에그가 안 나오냐? 오!
왜?
라이플이 있니?
라이플?
오, 뭐야, 투구? 필요 없어. 그런 거 필요 없어. 일단은 여덟 발밖에 없는 라이플 하나.
오케이.
여섯 발. 나 머리에 투구가 생겼어요. 투구, 투구, 국수.
오케이, 라이플이 생겼습니다. 여섯 발이긴 한데, 어쨌든 라이플 생겼으니까.
투구.
에그가 왜 안 나올까? 여기 안에 있어서 안 나오는 건가?
그게 아니라 가다가 떨어진 거야. 일단 가자.
출발, 좀비 마을까지.
멈추라고 할 때 멈춰라.
오케이.
지금 몇 시야, 시간?
일곱 시, 여덟 시 됐어.
오케이. 여기서 멈춰, 멈춰, 여기서 멈춰. 밤 때까지만 기다려.
오케이.
밤 때 내가 준비말 한 번에 끝낼 수 있어. 넌 그냥 여기가 가만히 있어.
잠깐만, 그러면은 여기서 내가 알을 뽑을게.
오케이? 눕눕이 알라와라, 알라와라. 산탄추. 아, 사도로 똑같게.
백육십 도.
어, 눕눕이가 이제 아래 보는 거. 야, 너 안에 있어라, 안에. 저기, 기차 운전실 안에. 오, 알라왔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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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차실 안에 있어라. 이거 밤이다.
어, 봤어, 봤어.
쌍기가 조심해.
어?
이거 뱀파이어 밤이야.
붉은 밤이야? 오케이. 괜찮아?
어, 다이너마이트가
어, 잠깐만. 야, 나 운전실 못 들어간다. 아, 들어갔다.
왜?
늑대가 막았었어.
왜 또?
좋아, 버팀. 어, 늑대가 잡아준다.